브로큰 판타즘.
도망은 못 가지.
반수.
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
전산.
다 내놔.
밝히고 살피려 상단은
별거 아닙니다. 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칼라드 볼드.
날 찾아.
I am unlimited. Blade Works. Race on.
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반수. 망칠 곳은 없다.
살살해. 일찍.
전산.
도망은 못 가지.
전 건너가겠어요. 평온이 다가왔도다.
지겹지도 않나. 칼라드. 음. Race on. 망칠 곳은 없다. I am unlimited. Blade Works. 반수. 전산.
날 찾아.
세상이 낙엽됐군. 꿈속으로 돌아와.
나한테서 득점 못.
부름을 받았습니다. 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내 차례인가?
용의 무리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도망은 못 가지.
칼라드 볼드. Race on. 망칠 곳은 없다. 어딜 가는 거냐? I am unlimited. Blade Works.
야우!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 <laughs> 속았지?